예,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자, 8월 1일입니다. 지금 12시 10분 지나고 있는데요. 어휴, 8월달은 시작이 괜찮아요. 예, 그런데 <laughs> 삼성전자가 아침에, 예, 고점에서 좀 밀리고 있긴 한데, 예, 전체적으로 뭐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FOMC에 의해서 금리 인하를 이제 기정사실화 한 거죠. 9월달이라 그러면 다음 달이에요. 아, 이게 뭐 세월 가는 거죠. <laughs> 주식시장에 또 보면은 금방 이제 이렇게 달리기 바뀌었는데, 어제부터 우리가 이제 그 반도체 업종들이, 예, 반등을 보였어요. 오늘은 뭐 조금 이제 뉴스에 팔아라 그런 매매 심리가 나오면서 삼성전자도 비롯해 가지고 반도체 장비 소재 업종들이, 예, 아침에 뭐 시초가보다는 좀 밀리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 매도하지 마시고요. 예, 그냥 조금 좀 보세요. 그렇다고 뭐 추가적으로 막 매수하고 그런 모습은 아니죠. 그죠? 아무래도 지금 이제 휴가 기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종목별로 이제 거래량도 감소하면서 소량 거래량 가지고 이제 변동폭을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오늘도 아침에 저 무료 밴드에도 저기 올려드렸는데요. 좀 쉬어가자, 그죠? 예, 쉴 때는 좀 쉬셔야 돼요. 쉬셔야 되는데 막 지금 자꾸 뭐 매매하려고 자 덤비다 보면은 원치 않는 그런 저기 종목들을 보유할 수 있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자꾸 이제 식구가 많아지면 안 돼요, 지금은. 예, 그래서 아무튼 무료 밴드, 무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010-5415-123으로 이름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금도 오늘 춘희님하고 김금춘님이네요. 진희님은 먼저 오셨는데, 우리 방송은 12시부터 1시 사이에 방송합니다. 그래서 방송을 생방송으로 듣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기 구독하고 알람 눌러 놓으시면 저희가 방송 시작하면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요. 또 종목 상담도 저한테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종목 상담은 해드릴 수가 없고요. 우리 방송 시간에, 예, 이제 말미에요. 끝날 쯤에 여러분들 그 시장 얘기 다 하고 나서 종목 상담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생방송 와서 보시고요. 예, 종목 상담도 신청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8월달 시작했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개미아빠 배현철 8월 2일 대응 전략입니다. 내일이 금요일이죠. 예, 그리고 또 다음 주 정도까지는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일 거예요. 휴가 기간이기 때문에. 오늘 제목은 미국 금리 인하 이런 얘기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예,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왜 주식시장에서 호재냐 이런 얘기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금리가 싸게 되면요 내려오잖아요. 그런 은행에 있던 그 돈들이 이제 금리가 자꾸 내려가니까 이제 더 좋은 금리를, 더 좋은 수익을 찾아서 또 옮겨 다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으로 좀 들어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올해 들어서면서 value 프로그램들 얘기 많이 했죠. 그래서 배당을 많이 해라. 그 다음에 자사주 소각을 해라. 그러면은 너네 법인세 깎아줄게. 뭐 이런 얘기들이죠. 그래서 이제 8월달, 9월달, 10월달 이제 한 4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요, 배당 얘기들 이제 배당에 관련 종목들이 이제 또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뭐 이쪽 은행주나 증권주 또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업종 대표 종목도 사셔가지고 뭐 연말까지 배당까지 이렇게 보신다 그러면은 배당 때문에 주가 올라오면 팔고요. 안 올라오면 배당 받고 이런 식으로 하신다 그러면은 은행에 넣어두는 그 돈보다 수익률이 좋을 거예요. 예, 또 올해는 뭐 고배당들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게 되니까 금리 인하는 주시장에 이제 돈이 들어올 수 있다, 그죠? 그리고 특히 이제 금리 인하하게 되면은 이제 부채 비율이 높은 기업들, 또 이쪽에 그 건설업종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약 바이오주들이 수혜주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면요. 제약 바이오주들은 이제 R&D 자금이라 그래가지고 연구 개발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개발비를 시중에서 이제 좀 모아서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금리가 인하되면 예, 금리를 싸게, 그죠? 싸게 이제 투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수혜주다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자, 아무튼 미국의 금리 인하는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를 상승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미국의 경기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나쁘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오늘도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 얘기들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은 미국은 일주일마다 그 실업자 신청 건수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업자 신청 건수도 조금 줄어들긴 하고 있는데 늘었다 줄었다 좀 하는 모습이죠. 그죠? 그러니까 미국 경기가 연착륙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서서히 이제 착륙하고 있다. 그죠? 내려가고 있다. 이런 얘기 때문에 급격하게 내려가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금리 인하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부담 없이 좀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경기가 갑자기 식는 건 아니지만 금리 인하를 하면서 좀 물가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종합주가에서 보니까 2750포인트는 지지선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조금 아쉬운 거는요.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삼성그룹주들, 그 다음에 이제 SK하이닉스 아침에 고가에서 좀 밀리면서 종합주가가 조금 밀려 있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시장에서 좀 매도가 나와서 그래요. 그 얘기 좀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분기 실적 발표에서 주가 차별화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보니까 지금 코스닥 시장에 주가 하락폭이 깊어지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개별 테마 종목들, 특히 이제 실적보다는 이렇게 재료를 가지고 올라왔던 그런 종목들, 그 다음에 이제 3년, 4년 적자난 종목, 이런 것들이 하락폭이 깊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 좀 조심하셔야 되고, 제가 이번 조정에서도 새로운 시장 주도주, 하반기 시장 주도주를 선별해 가면서 또 그런 것들로 좀 종목 교체를 하시는 걸 생각해 보라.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 이번 주 아마 다음 주 초까지는 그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8월달 한 중순 넘어서기 시작하면은 금리 인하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시화되는, 9월달에 금리 인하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이제 실적 발표도 좋아지는 마무리되는 국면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종합주가에서 좀 올라오기 시작하면 삼성전자도 올라오고 이러면 종합주가지수 50포인트, 100포인트 쉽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시장에서 재밌는 거는요, 지금 한 달 전에만 하더라도 종합주가지수가 뭐 3000포인트 간다고 막 떠들던 사람들이 지금 이제 <laughs> 조용해졌어요. 예, 이제 거꾸로 가는 거예요. 그죠? 거꾸로. 이거 보통 사람들이 그 대중들이, 대다수 사람들이 합창나면 거꾸로 가거든요. 자, 지금 겁먹고 있으니까 좀 올라가는 쪽으로 한번 좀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휴가 기간 거래량 감소하면서 관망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너무 매매를 자꾸 하려고 덤비지 마시고요. 일단은 뭐 현금을 만드신 분들은 또 2차전지 종목들도 오늘도 좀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아마 좀 현금을 확보하셔가지고 반도체나 그 다음에 실적 나오는 제약 바이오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화장품도 좋은데요. 그래서 제약 바이오, 반도체, 화장품 매수해가지고 가자. 자, 정리해 내셨죠? 예, 그리고 또 우리 그 새로 문자 회원 등록하시는 분들은 유료형 밴드방에서 종목 상담에서 예, 신규 매수 매도 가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따라 하시는 분들만 하시게요. 아, 이거 지워야 되는데, 신규 매수 한 달 추가하는 건 어제 마감했어요. 7월 30일까지. 그 다음에 이제 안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010-5415-1235로 이름 보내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차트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뭐 별일 없으시죠? 예? 예. 바둑도사님도 오셨는데 바둑 한 9단 정도 되시나요? <laughs> 주식 9단이면 좋은데, 그죠? 예. 자, <laughs> 아무튼 <laughs> 좀 웃으면서 여러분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가세요. 지금은 막 덤벼가지고 매매할 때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 다우지수 한번 보니까요. 다우지수도 앞에 고점 부담은 좀 보이고는 있는데, 그죠? 예, 다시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잖아요. 여기는 뭐 다우는 30종목뿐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크게 의미는 없다. 그래서 S&P 500을 보는데 S&P 500도 좀 5400포인트를 지지를 해가지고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오늘 나스닥이 좋았죠. 나스닥이 이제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갔는데, 거기는 이제 뭐 테슬라라든지 엔비디아 이런 것들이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나스닥도 뭐 금리 인하 수혜 업종이잖아요. 왜냐하면 기술주들이 부채 비율이 높고, 그죠? 자금 조달하는데 그 금리가 낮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상승추세로 전환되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도 그렇고, 일본도 뭐 오늘 좀 마이너스 나오고 있긴 한데, 일본은 오늘 엔화 강세가 좀 부담이 되죠. 자, 그럼 엔화 강세가 되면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수혜주예요. 왜냐면은 자동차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일본하고 경쟁하는 업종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이제 엔화가 강세가 되면, 엔화 가치가 올라가게 되면 일본이 수출하는 기업들의 이제 이익률이 낮아지죠. 그죠? 예, 일본에서 수출하는 쪽은 엔화로 계산을 해버리면, 달러 베이스로 바꿔버리면, 엔화가 강세가 되면, 예? 이 달러로 올라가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우리는 만약에 지금 원화가 좀 약세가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원화가 많이 내려가면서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원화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는 원달러 환율이 1100원일 때보다 1400원이 되면 저평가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죠? 예? 1달러 가져오면은 1000원 바꿔줬는데 지금은 1300원, 1400원 바꿔주잖아요. 그러니까 수출하는 쪽에서는 굉장히 이익이 많이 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도 오늘 뭐 원화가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긴 한데, 엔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거는 우리 시장에는 나쁘지 않다. 예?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것들은 우리 시장에 나쁘지 않다. 그죠? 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자, 종합주가지수가 오늘 15포인트 플러스인데 조금 아쉬운 거는 우리가 반도체 업종들도 좀 상승을 하면서 싹 불꽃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침에 시가가 2787포인트 시작을 했는데 조금 1포인트 정도 내려와 있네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오전에 그죠? 이 거래량들이 좀 부추기지 못하면서 일부 종목으로 뭐 단타매매 한다고 뭐 보긴 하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는 휴가 기간이니까 조금 관망해 보시고요. 자, 코스닥 지수 드디어 돌아서 나왔습니다. 어제 800포인트 위협을 받았었는데 이제 돌아서 나온, 예, 이거 보고 이제 뭐 하락한다고 보면 안 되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또 보니까 거래량이 좀, 그죠? 올라와 줘야 되는데, 하여튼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요. 좀 이제 일부 종목에 대해서는 소량 거래량 가지고 변동폭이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실적이 나오는 종목이라면은 뭐 여러분들이 좀 이런 쪽에서 꿋꿋하게 좀 내려올 때마다 사서 모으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다. 그죠? 자, 코스닥은 오늘 에코프로 쪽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HLB가 또 다시 올라왔어요. HLB는 저는 잘 모르겠다 그랬죠. 그죠? 이거 뭐 신약에 대한 얘기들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슬슬 올라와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5월 달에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 이때 지금 가격 다 거의 다 왔네요. 그죠? 예, <laughs> 여기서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삼천당 제약도 그렇고, 오늘 또 레가캠바이오, 바이오주들이 오늘 좀, 그죠? 이런 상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무튼 뭐 코스닥 지수는 돌아서 나온 모습이 나왔고요. 조금 이제 우리 종목별로 와서 보면 삼성전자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삼성전자가 조금 아쉽죠. 그죠? 예, 아쉬운데 음봉을 만들긴 했는데 86,000원부터 조금 물러서긴 했어요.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여기 오늘 보면은 외국인들이 선물 시장에서 한 5,500계약 정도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거래소에는 1,400억 매수인데, 이게 이제 선물을 매도를 한다는 건 종합주가 아랫방향으로 만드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현물을 또 매수한다는 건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완전히 밟고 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고, 오늘 선물 매도하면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고, 그러면서 프로그램 매도 쪽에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이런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SK하이닉스도요. 어제 SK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 사세요 그랬는데 오늘 SK하이닉스가 좀 더 강하네요. 아무튼 이번 반등에서 주도주가 바뀔 겁니다. 이게 이렇게 거의 뭐 한 7개월, 8개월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고점을 돌파되는 그런 모습은 아닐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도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주가가 상승을 하긴 했는데 엔비디아가 하반기에도 시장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새로운 시장 주도주가 나오겠죠. 그죠? 예. 자, 아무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으면서 조금 오늘 고점 부담을 좀 보이고 있긴 합니다만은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이쪽이 주도주예요. 예, 그러면서 오늘 뭐 여기 동진쎄미켐도 마이너스 났다가 올라왔다 그러고 있는데, 동진쎄미켐도 보면요, 이거 보세요. 거래량이요. 오늘 하루 종일 거래량이 22만 주예요. 어제 33만 주. 이거 뭐 거래량이 그죠? 의미가 있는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 대신 차트 모양만 보면 이렇게 하락을 해서 한 4개월 정도 하락을 했잖아요. 저점에서 이제 반등을 보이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뭐 반도체 업종들 좀 보면은 뭐 고영도 그렇고 한양 ENG, 네오셈 다 이렇게 좀 조금 아침에 비교해서는 약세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플러스 반등을 보이고 있다는 데 대해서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뭐 이쪽에 조선업종들은요, 가지고 있는 분들만은 가져가세요. 가져가는데 새로 막 매수해가지고 쫓아가고, 예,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조선업종들도 우리가 <laughs> 먼저 좀 얘기를 해본다 그러면, 우리가 반도체 업종들도 한 두 달 전에 막 반도체 반도체 그럴 때 사신 분들 지금 물렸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또 이제 한 달 전에 뭐 이쪽에 전선 전력주들 이런 것들 얘기할 때 올라갈 때 막 쫓아가신 분들 물렸죠. 그죠? 예? 예. 그래서 항상 뭐 좋다 그러면 안, 저기, 다 좋다 그러면 고점이 나오는 거예요. LS일렉트릭이 또 오늘 반등을 주고 있긴 한데 이거는 되돌림 반등이에요. 예, 이거는 쫓아가시면 안 됩니다. 잘 매도 잘하고 나오시고, 그 다음에 또 지난주까지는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막 증권방송에서 온통 함창이 나왔거든요. 예, 그런데 이 고점보다 나왔죠. 그죠? 이거는 이렇게 이런 모습 나오면 안 돼요. 이런 모습 나오면 장대 음봉 나오면 안 되죠. 예, 되돌림 주긴 했습니다만은 또 뭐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고요.
이쪽에 방산장비 업종들 이제는 고점 부담이 나왔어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은 조선업종들도 이제는 조금 좀 부담이 나와요. 예? 예, 조선업종들 실적 좋아지는 건 압니다. 응? 안다고요. <laughs> 그때 너무 많이, 예? 한국 조선해양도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10만원부터 지금 21만원까지 왔으니까, 예, 어떻게 형태로든 조정 주고 갈 거니까요. 이런 것들 쫓아가시면 안 돼요. 예. 그러면서 거꾸로 얘기하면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있는 이런 반도체들, 예? 오늘도 반도체 조금 아침에 고점에서 밀리게 되니까 또 증권방송에서 매도하세요 이러는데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안 되고요. 아까 그 대원전선 이런 것들도 오늘 반등을 줬는데 이거는 시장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모습이 아니에요. 전반기에 워낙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응? 이렇게 좀 고점 부담이 낮아지고 있죠. 그죠? 물론 이제 뭐 저기 HBM 때문에 전력 소모가 모자라고 전력 수요가 더 줘야 됩니다. 이런 거 다 알아요. 아는 아는데 주가가 많이 올라서 좀 고점 부담을 보이고 이제는 뭐 매도하고 싶은 마음이 자꾸 보이죠. 그죠? 예. 자, 화장품주들 와서 보니까 화장품은 아무래도 이제 실리콘투가 제일 대장주잖아요. 예, 실리콘투 보면 이제 반등을 줬는데 이 고점 돌파되는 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한 6% 정도 올라오니까 그러면서 이쪽에 제가 마녀사냥이라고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laughs> 마녀 공장이요. 아, 마녀 공장도 다시 이렇게 저점을 뚫고 올라온다, 그죠? 그 다음에 코리아나. 예, 그래서 저는 화장품주는 가져가고 싶어요. 화장품주들 가져가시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어제 조금 움직였던 것들이 미래생명자원 같은 거가 어제 장중에 한 9% 정도까지 올라왔었는데 거래량이 워낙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이제 곡물주들도 이제 한번 보이기 시작을 했죠. 그 다음에서 이제 대상홀딩스 이것도 이제 저점에 대한 그런 인식들이 나왔는데 이때 실적은 좋은데 이제 뭐 한동훈 테마 종목 해가지고 한번 올랐다가 다시 실망 매물 나오면서 한 보름 빠졌어요. 근데 지금은 좀 보셔야 될 때 그런 타이밍이다. 자, 남들 아무도 얘기 안 하는 쪽에 가가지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투자증권에 우리기술투자증권 이거 저기 비트코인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비트코인은 지금은 사시면 안 돼요. 예, 지금 뭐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뭐 저기 미국에서 발행하는 걸로 다 하는 걸로 하겠다. 또 비트코인 뭐 컨퍼런스 콜에 가가지고 한번 떠들고 있었는데, 왜냐면요, 비트코인 거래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이 다 젊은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공화당 쪽은, 예? 트럼프가 있는 공화당 쪽은 좀 그 젊은 사람들에 대한 그런 것들에 이제 정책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비트코인 비트코인 하는데 지금은 좀 소나기는 단기적으로 좀 피해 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오늘 눈에 띄는 게 여기 뭐 이쪽에 그 전력 얘기들 나오면서 또 어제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뭐 특허 얘기가 좀 나왔고요. 인증 얘기가 나왔고, 이런 얘기 체코에서 인증을 받았다 그랬나요? 예, 그러면서 그랬는데 이쪽은 제가 관심 있게 보고는 있는데요. 아직은 뭐 매수 타이밍을 아직 안 잡고 있으니까 그런 정도만 보시고, 뭐 자동차, 전자, 삼성전자, 현대차, 기아 이런 것들은 지금은 자금자금 주워 모으세요. 주워 모으시고 전체적으로는 아마 화장품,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또 저기 제약 바이오 이런 쪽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내려가는 종목들 보니까 이거 뭐 거래소는 다 ETF 매매만 들어가 있네요. 예, 근데 여기 이런 쪽들 이화공영도 땡 건설 한다 그래가지고 하루 우뚝 섰더니 좀 그랬는데 예전처럼 그런 게 안 나오네요. 그죠? 그런 임팩트가 안 나와요. 예. 그 다음에 이런 거 PNS 미케닉스예요. 이 이름도 어려운데 신규 상장한 종목 이런 것들 거품 빠져야 돼요. 예, 이런 것들 저기 물리셔가지고 나 장기 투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뭐 글쎄요, 코스닥에는 뭐 이 정도 저 오늘 내려오는 종목들, 아이고 다날은 또 이번에 <laughs> 자회사 얘기 나오면서 이 급락을 했는데, 아, 참 그러네요. 예. 아무튼 자꾸 얘기 나오는 종목도 사지 마시고요. 저 방구 자꾸 끼다 보면 화장실 가야 되거든요. 예, 주시장에서 꼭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나쁜 얘기들은 자꾸 쌓이면 데미지가 될 수 있으니까 보시고, 전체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휴가 기간이기 때문에 거래가 잘 안 돼요. 예, 거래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자꾸 매매하려고 덤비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이번 조정 기간이 하반기 시장 주도주를 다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예? 종목 교체해서 좀 이제 주도주 사냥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 되겠죠. 영진약품 자꾸 뭐 있어요? 자꾸 물어보시는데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예? <laughs> 여기 방송 와서 보시면 됩니다. 예. 영진약품은 지난주에는 좀 추가 매수를 해드렸는데요. 아직은 또 더 3차 추가 매수는 조금 더 지켜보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지금 거래량도 없는 데서 자꾸 그 종목수 또 보유수량 자꾸 늘려놓으시면 좀 마음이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1000주 가지고 있을 때하고 5000주 가지고 있을 때하고는 좀 부담이 많이 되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주식 매매는 심리 게임이니까 자꾸 돌아다니는 얘기 듣지 마시고요. 예, 여러분들 그 실적 좋아지는 제약, 바이오, 반도체, 화장품, 이런 것들, 자동차 이런 것들 매수하셔가지고 이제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이런 것들 지금 전반기에는 우리 시장이 SK하이닉스도 많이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전선 전력주들 이런 것들이 주저주였고, 또 그 다음에 또 뭐 이쪽에 그 무기 관련해 가지고요. 예, 그런 종목들이 주도주였는데 이제는 주도주가 바뀌는 하반기를 겨냥해 보자. 자, 전반기에 수익 많이 못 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우리 하반기에 실적 좋아지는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그런 타이밍을 만드세요. 자, 오늘 내일은 크게 매매 없으니까 편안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할까요? 뭐 저기 다른 분들 또 뭐 이렇게 종목 상담한다더니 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예, 워낙 뭐 설명을 잘하니까 <laughs> 예, 궁금하신 거 없을 거예요. 예, 여러분들 하여튼 오후에 잘 쉬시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라보 가죠 여러분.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